사도행전 20번째 묵상입니다. 신약성경 사도행전 2장 36절 37절 말씀 봉독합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지난번에 베드로가 지적한 너희는 1차적으로 그 자리에 모인 유대인들을 가리키고 더 넓은 의미로는 불신앙에 사로잡힌 모든 죄인을 가리키는 말로서 설명했었습니다. 지금 베드로는 저들이 부도덕하고 비윤리적인 일을 저질렀다고 비난하는 게 아니에요. 또한 로마의 법이나 유대교의 전통을 어겼다고 지적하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거기 모인 이들은 오히려 오순절 명절을 지키려고 헤롯 성전에 모였으며 자의반 타의반 로마의 식민 지배 아래 순응하던 이들이 대부분이었을 텐니다. 다시 말해 튀어나온 모처럼 살지 않고 선을 넘지 않는 한도 내에서 그럭저럭 살아가는 평범한 사람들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그런 사람들을 향해 베드로는 무고한 예수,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죄인이 바로 너다 하고 지적한 셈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크게 세 가지 반응으로 나뉘기 마련입니다. 먼저 불쾌하게 반응하는 사람들이 있고 어떤 이들은 아무 관심도 없을 테죠. 나는 생명의 복음을 전했는데 저 사람은 왜 저렇게 반응할까 하고 불쾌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두 가지 모두 지극히 자연스러운 반응이기 때문이죠. 무단 횡단조차 해본 적이 없을 만큼 철저하게 법과 원칙을 지킨 사람한테 무고하게 죄를 뒤집어 씌워보십시오. 허허하며 웃어넘길 거로 생각하십니까? 말도 안 되죠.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고 하는 이 명제를 순순히 받아들이는 게 오히려 이상한 일이라고 생각해야 옳습니다. 그런데 본문에 그 이상한 반응이 나타납니다. 바로 세 번째 반응이죠. 거기 모인 사람들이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마음에 찔리는 일이 벌어진 것이죠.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안절부절 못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설교한 대로 아무 죄가 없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인 범인이 바로 너희다 하는 지적을 고스란히 받아들였다는 뜻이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은 베드로의 담대한 선고와 그 선포를 당시 유대인들의 최고 의결기관인 산헤드린 공의회나 실제 재판의 효력을 발휘하는 총독의 선고처럼 받아들였다는 말입니다.
자기들이 그 죄악을 저지른 게 엄연한 사실일 뿐만 아니라 거기에 따른 처벌과 심판이 당연하다고 받아들인 셈이죠. 그래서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했습니다. 불쾌한 감정이나 거부감을 표현한 말이 아니에요. 어떤 죄인이 사형이나 징역형을 선고받은 자리에서 자신의 잘못이 얼마나 큰지 깨닫고 두려워하는 모습이죠. 자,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여기서 크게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베드로의 유창한 설교가 저들의 양심을 일깨웠을 뿐만 아니라 무슨 대단한 영적인 진동을 일으킨 직접적인 원인이라며 추켜 세우는 사람들이 참 많죠. 물론 모든 인간은 그분의 죽음에 대한 책임이 있다고 선포하는 말씀을 통해 마음이 찔렸던 것은 틀림없는 사실이죠. 그러나 유창하고 정교하며 열정적인 설교를 들을 때마다 마음에 찔리는 일들이 매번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베드로의 사례만 봐도 금방 알 수 있죠. 어떤 때는 본문처럼 가시적인 성과가 나타나기도 했지만 어떤 때는 도리어 거절당하거나 몰매를 맞고 체포당하기 일쑤였어요. 그러므로 베드로의 설교가 직접적인 원인이 아닙니다. 마음이 찔려서 우리가 어찌할까 하고 유대인들이 두려움에 떨었던 이유는 성령님 때문이죠. 성령 하나님의 역할 중 하나가 무엇입니까? 이것입니다. 요한복음 16장 8절입니다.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를 죄로서 알게 하시고 그 죄에 대해 책망하시는 분이 성령님이시죠. 베드로의 설교를 들은 그 무리에게 바로 이 은혜가 임했던 것입니다.